강석천 씨가 복지관에 일찍 나오는 건 식권 사기가 쉽지 않아서다. 복지관 회원은 이만 사천 명이나 되는데 식권은 오백 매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이다.
안녕하세요.
아, 예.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 복지회관으로 밥 먹으러 다니는 것도 이게 보통 쉬운 일이 아니네요.
예. 그래서 저는 요리를 배우고 있어요. 아침 저녁은 저 혼자 해 먹고 있는데요. 요리 배우는 거 별로 어렵지 않아요.
아, 아, 요리요?
재미있어요.
아, 선생님 배운 요리, 그거 저 좀 가르쳐 주시면 안 될까요?
그러죠. 그러면 내일 저 제가 배운 레시피를 가져올게요.
예, 감사합니다. 정년퇴직을 하고 나서 참 마음이 편하고 좋았어요. 어, 시간에 얽매이지 않고 아내와 여기저기, 예, 여행도 다니는 것이 너무나 즐겁고 행복했어요.
여보세요? 응, 나 오늘 못 가. 남편 점심 차려줘야 돼. 미안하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는 복지관 카페에서 남편을 만나 폭탄 선언을 했다.
당신은 지금 모든 상황들이 마음에 드세요?
그럼 지금 내가 누리는 삶이 가장 행복하고 즐겁다고.
나는 하나도 행복하지가 않아요. 당신 밥 세 끼 차려주느라 친목계도 못 가고 봉사활동도 잘 못해요. 이제는 당신과 나 삼식이 면합시다.
삼식이? 삼식이가 뭐야?
삼식이는요, 하루 세 끼 집에서 밥 먹는 사람들을 말하는데, 저기 저 사람들 보세요. 저 사람들도 저렇게 밥을 와서 먹잖아요. 왜 당신은 왜 못 먹어요?
우리네는 삼- 어, 아들네하고 삼대가 같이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며느리가 직장 생활을 하니까 제 처가 계속 밥을 챙겨줬거든요. 근데 이제 아내가 세상을 등지고 나니까 며느리가 밥을 챙겨주지 않는 거예요. 아들 말이 며느리가 바빠서 밥을 못 챙겨준다 그러네요.
자식이 실직한 것도 그렇고 앞이 캄캄해지더라고요.
정창환 씨는 복지관에 밥을 먹으러 오기 시작했고 저녁에는 라면 등으로 간단히 식사를 해결했다.
지금 당장 된장찌개 하는 거하고 두부 부치는 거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럽시다. 지금 점심시간 줄 서서 기다리는 것보다 그게 더 빠를걸요. 예, 좋습니다. <laughs>
아유, 눈 매워. 아유,
멸치를 다듬을 때는 똥을 빼고요. 어? 두부가 타네?
맛이 죽인다. 내일은 시금치 무치는 거하고 미역국 끓이는 것 좀 가르쳐 주세요.
예, 그럽시다.
한 달 동안 요리 교육을 받았더니 라면도 못 끓이는 제가 이제 잡채 무칠 줄도 알고 제법 요리에 자신이 붙더라고요. 네, 구로동입니다. 뭐라고? 어, 엄마 생일 선물 보냈다고? 아, 엄마 이제 겨우 잠들었는데 에, 다시 전화해라. 엄마 서운하지 않게. 여보, 이리 나와봐요.
여보, 이거 정말 당신이 차렸어요?
예, 앞으로는 내 생을 마칠 때까지 당신 밥상은 내가 다 차려줄게요. 그동안 내 출근 밥상 차려주느라고 당신 너무 고생 많이 했어요.
여보, 고마워요. 감사해요.
오늘 때 맞춰서 텔레비에서 열한 시에 오분에 한다고.